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주현입니다. 이게 유튜브랑 네이버 이원 중계를 했는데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유튜브랑 네이버 이원 중계는데 네이버는 계속 그 비공개로 뜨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비공개로 떠서 조회수 자체가 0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유튜브는 이원 중계가 되는데 진짜 이원 중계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진짜 그렇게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그런 건지 알 길이 없네. 알 길이. 3원 중계를 해볼까? <laughs> 핸드폰을 하나 더, 핸드폰이 하나 더 있나? 네, 3원 중계를 한번 시도해볼까 싶습니다. 댓글창이 안 뜨나? 이것도 얼굴이 좀 상했어요. 좀 강행군을 했더니 얼굴이 상해가지고, 최근에 어떤 젊은 친구들을 좀 많이 알게 되는데, 상당히 탐나는 인재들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인재들이 좀 있으니까 좀 흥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안 나온대? 댓글이 안 나오네, 댓글이. 다시 하겠습니다.